안녕하세요. 고박사TV 고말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짧지만 긴 연휴 잘 보내셨죠? 저도 잘 보냈어요. 연휴 때 영화를 많이 봤죠. 제가 모르는 세상과 삶, 세계를 제가 영화를 보고 알아가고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대해서 연휴 때 유튜브 입성이라는 시를 썼어요. 그 시를 쓰는 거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자 하는, 저도 아직 초보예요. 뭐가 뭔지 잘 모릅니다. 알아서 이야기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. 그런데 입, 처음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저처럼 용, 저는 <clears throat> 용기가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또 용기가 없어서 못 하실 수도 있죠. 그죠? 근데 제가요, 장비값 얼마 드는 줄 아세요? 팔천 원 들었어요. 지금 제가 삼각대에 제가 이제 음, 저를 지금 찍고 있는 게 거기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요. 요거 삼천 원 줬어요. 총 장비값 팔천 원 들었습니다. 일단 팔천 원 들었으니까 이제 좀 더 또 작은 것에서 또 큰 성과를 올릴 수 있는 또 이 보통 사람들에게 또 희망과 용기를 줘야 되지 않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내가 시작하고자 할 때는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건 절대 없습니다. 시작하는 그 타이밍이 타이밍이에요, 여러분. 생각이 곧 행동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길이 끝나는 곳에 길이 있고 사랑이 끝나는 곳에 또 사랑이 있듯이 언제든지 그 자체에서는 준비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나를 위해서 기회는 뒤에 있어요. 우리가 못 찾았을 뿐이겠죠. 그죠? 그러니까 그 찾아서 한번 해봐요. 그리고 처음부터 또 막 잘 될 거라고 뭐 하지 마세요. 어디다 뭐 누구 첫술이 배부릅니까? 성공의 엘리베이터는 절대 없습니다. 음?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그 자체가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또 저는 뭐 제가 살아왔는 삶의 노하우도 있고 또 살아오면서 제가 겪었는 또 지혜도 있고 이러니까 용기 있게 이렇게 나서지만, 보통 또 여러분들께서는 아유 두렵고, 근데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냥 일 인 방송이잖아요. 뭐 누가 뭐 안 와요. 뭐 보기 싫으면 안 보겠죠. 뭐 그죠? 그러니까 편안하게 생각해서 한번 시작해봐요. 한번 해보고 있죠. 그냥 나의 일상생활을 편하게 이야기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또 이 자체에서 뭐 유튜브에 구독수가 많이 오르고 또 내가 돈을 벌 수 있으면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, 또 돈을 안 벌어도 이거는 내가 어디까지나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세요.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다 보면은 또 이 준비가 또 큰 성과를 이루잖아요. 그죠? 뭐 옛날 어른들 말씀대로 뭐 뱃속에서부터 배워오나 맞잖아요. 절대 배워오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올 한 해 또 이렇게 이제 구정도 지나고 입춘도 지나고 나니까 어제 제가 산책길을 산책을 동네 산책해 보니까요, 하면 매화꽃이 피더라고요. 벌써 봄이 왔어요. 우리 집 정원에도 하면 막 그 달리아 막 새싹이 나고 이렇더라고요. 그렇듯이 여러분 있죠. 이제 설도 지나고 있으니까 새로 또 새 출발 또 한번 도전해보고, 그죠? 내 것을 만들어가는 행복한 시간을 한번 가지시길 바라겠어요. 그래, 제가 또 너무 지금 오늘 목이 굉장히 많이 아파요. 저는 언제나 인후통이 있어서 대화를 오래 하지 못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 정도로 간단하게 짧게 이야기하고요. 다음에 제가 또 목이 안 아플 때는 또 좀 길게 이야기할게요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셨, 되셨으리라 믿고요. 그리고 또 행복한 밤 되시고 예쁜 꿈 꾸시고요. 그리고 또 멋진 내일을 위해서 잘 주무세요. 안녕.